자, 다항식 4차식이 있는데 얘가 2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질 때 상수 k의 값을 한번 구해주세요 라는 게 문제야. 자, 그러니까 잘 들어봐. 내가 이 4차식의 이름을 fx라고 그냥 이름을 줄게. 괜찮습니까? 뭐를 주겠다고? 이름을 주겠다. 괜찮아요? 그럼 여러분한테 주어진 정보는 fx라는 이 4차식을 1차식인 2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가 홀롤롤롤롤롤로 여러분 뭐라는 소리예요? 나누어 떨어진다? 나눈 나머지가 뭐다? 0이다 라는 이야기겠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나예요. 나누는 식을 0으로 만드는 x의 값이 지금 뭐예요? 마이너스 2분의 1이요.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f 마이너스 2분의 1의 값이 얘가 뭔데? Fx라는 이 식을 괜찮아요? 이 식을 홀롤롤로 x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2분의 1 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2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라고 해도 되고 나머지는 변함이 있다 없다? 없다. 개념으로 보게 되면 나누는 식을 0으로 만드는 x의 값이 같다면 괜찮습니까? 나머지 어차피 뭐하다? 똑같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래서 나누는 식을 0으로 만든 x의 값 마이너스 2분의 1 그거에 대한 함수값이 뭐다? 0이다. 나머지가 0이에요. 이런 말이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자, 선생님 다시 한 번만 보여주세요. 나예요. 나눠지는 식 4차식을 그대로 갖다 써볼게요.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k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5. 어우, 길어. 얘를 내가 뭐로 나누고 싶다고? 2x 플러스 1로 나눌 거야. 괜찮습니까? 그러면 몫의 이름을 qx라고 준다면 4차식을 내가 지금 뭐로? 1차식으로 나누었으니 몫은 몇 차가 되는 거고? 3차가 되는 거고 얘 그때 나머지가 뭐라고? 는 빵이라는 소리잖아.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그럼 이 식은 무슨 식이야? 항등식인 거 맞지? 여기까지 괜찮아요? x에 대한 항등식. 그러면 나누는 식을 0으로 만든 x의 값, 내가 여기다가 x 대신 뭐를 대입해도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해도 그래도 참이어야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그러면 내가 이 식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한다 라는 그 행위 자체가 나는 이 식의 이름을 그냥 fx라고 준 거고 괜찮습니까? 그 x 자리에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할 거예요. 그게 바로 이 뜻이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하면 나는 빵이 돼야 된다. 그 소리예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하실 수 있겠어요? 괜찮아요, 여러분? 네, 좋아요. 다만 이 식을 쓰기가 힘들어서 선생님이 fx라고 이름을 준 거고, 괜찮아요? 그 fx라는 식에 x 대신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하면 됩니다. 그게 결국 이 뜻이라는 거야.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자, 그럼 선생님이랑 계산하시면 f-2분의 1의 값이 뭐라고? 이 식에다가 x 대신 뭐를 대입하는 행위라고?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하는 행위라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자, 그럼 계산합시다. 마이너스 2분의 1을 여기다 대입해요. 맞아? 그것을 4제곱합니다. 그럼 뭐 16분의 1. 거기에다가 4를 곱하면 4분의 1이요. 나예요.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할 거예요. 괜찮습니까? 그럼 마이너스 8분의 1에 마이너스 2를 곱해요. 그러니까 플러스 다시 몇 분의 몇? 4분의 1. 괜찮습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을 홀롤로 대입해요. 그럼 플러스 4분의 k요. 자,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해요. 마이너스 2분의 1이요. 거기에 마이너스 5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내가 나머지인데 이 나머지가 결국 뭐여야 된다? 는 빵이어야 됩니다. 라는 이야기겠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이해돼요? 자, 계산 마무리 져주시면 홀롤롤롤롤롤롤 나예요. 4분의 k 라고 갖다 붙이고 나예요. 플러스 4분의 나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여기는 빼기 2, 여기는 빼기 홀롤로 20. 얘 값이든 빵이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맞아요? 네, 좋아요. 계산 어디 잘못했니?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하면 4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하게 되면 4분의 1, 거기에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하면 그래서 여기를 큰일 날 뻔했구나. 마이너스 4분의 k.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고마워. 여기가 마이너스 뭐? 4분의 k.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니? 네, 좋아요. 자, 그러면 결국 홀롤로 요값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20이에요. 괜찮습니까? 그럼 k의 값은 뭐가 돼야 해? 마이너스 20이면 되겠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하실 수 있겠어요? 네, 좋아요.